포트리스랑 아웃포스트는 생각보다 맵이 없긴 하네요. 두 개밖에 없으니까 정말 조금 지겹긴 하다. 자, 터너 SML 이것도 4렙이 다 돼가긴 하네요. 왼쪽 트리 다 타면 될 것 같고. 젤프 스트라이더. 오, 이거는 맞추기 힘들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남은 게 EMP 남았고 MP34 개베어 1-5. 이것만 찍으면은 전부 다 4렙일 거예요. 이제 4렙 이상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진짜 열심히 쓰긴 열심히 썼다. <laughs> 무기가 이제 얼마 안 남았네. 나머지는 이제 탑승 장비도 특성화 찍어야 되는데 탑승 장비는 좀 타기가 어려워가지고. 자, 일단은
Go! Capture the objective!
아, 뭐야, 분대 나 혼자 있어? 이런. 내리고. 야, 이거 차로 오니까 정말 빨리 온다, B에. 이래서 항상 가면은 B에 저기 있었구나. 이쪽으로 오죠 또 심지어.
Well done, we've constructed an objective at Baker.
항상 이쪽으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C에서 부활했나? 어쨌든.
We have upgraded the objective at Baker. Well done.
야, 이거 왜 안 오냐? <laughs> 원래 겁나 오는데 이쪽으로.
Our soldiers have upgraded objective Baker.
올 때가 됐는데, 올 시간이 됐는데 안 오네. 오, 이쪽으로는 안 오네요. 원래 이쪽에서 많이 몰려오는데. 자, 알파도 뺏었고, 그러면은 일단 델타로 가서 델타 뺏고 찰리 뺏고. 많을 것 같은데. 교회 쪽에 많이 있나 보네요. 교회 쪽이 아니구나. 킬? 야, 이거 어디서 오는지 전혀 모르겠다. 이러니까 flare가 필요하지. 지금 어디냐? 수류탄을 던지는데. 아, 2층이죠 일단? 2층에 있는 거 같고 하나?
수류탄. 야, 2층에서 이렇게 견제를 한다. 2층, 아, 저기 있네. 아, 꼭대기 있는 거 봤는데. 야, 수오미도 근데 저 거리에서 그냥 저렇게 맞출 수 있구나. 와, 여기서 부활을 해야 돼? 자, 차 타고 그냥 빨리 가는 게 낫겠네. 차 타고 찰리 쪽으로 갈까? 델타 쪽으로 갈까? 알파 뺏겼고 알파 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알파로 갑시다. 일단. 전격 내리고. 자, 어디냐? 옥상에도 있고 막 난리 났네요 지금. 아, 진짜. <laughs> 아니, 적들이 어디 있는지 알 수가 없네 진짜. 그리고 아우, 확실히 PC방 모니터 쓰다가 집에 오니까 이게 60Hz랑 144Hz랑 정말 다르다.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야, 이거 탐나는데 모니터가? 모니터를 사야 될 것 같긴 하네요. 모니터 차이가 좀 있긴 있다. 이렇게 끊기는 느낌이 없었는데. 자, 다시 2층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까. 맞았죠? <laughs> 저게 맞았죠? 죽어라. 차량 잡았고. 자, 누워있고. 아, 뒤에 있다. 아, 빨리 스왑했어야 되는데 권총을 스왑 엄청 늦게 했네요. 아, 이거 버튼 바꿔놨는데 참 적응이 안 돼가지고 마우스 버튼, 게이밍 마우스 버튼 3번 버튼으로 바꿔놨는데. 자, 다시. 아니, 야, 거기를 혼자 들어가냐? 깡인데? 오케이. 아유, <laughs> 한 명 잡고 <laughs> 죽고, 한 명 잡고 죽고. <laughs> 살려줘요. 아이, 다 죽었네. 야, 다 뺏기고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네요. <laughs> 아, 포스트 모드는 정말 나랑 안 맞는 것 같다. 이게 수압. 그래도 속도가 역시 좀 늦긴 하네요. 좀 옛날이랑 좀 다른 것 같다 확실히. 그래도 마우스 버튼으로 해놔서 좀 편하긴 하네요. 원래는 1번, 2번 누르려니까 1번, 2번 누르기가 정말 귀찮다고 해야 되나? 이게 WASD 누르다가 1번, 2번 바꾸려니까 조금 오래 걸렸는데 마우스 버튼이 확실히 낫긴 하네요.
We have armed objective Baker. Stay alert.
A 뺏었고 브라보도 지금 뺏고 있는 것 같고
The objective! Destroy it!
보급을 받고 여기 말고 탄 내놔. 탄 내놔. 자, C로 갑시다. 찰리.
Adam soldiers! Destroy the objective!
찰리 쪽이면은 이쪽 길이나 저쪽 길로 돌아오겠네요. 적들이.
Objective is upgraded and able. Nicely done.
주로 이쪽으로 많이 다니는 것 같아요. 이 풀밭으로는 안 다니는 것 같고, 솔직히 풀밭으로 다니면 다 보이죠? 언덕 하나 끼고 달리면은 잘 안 보이니까 일단 하나 있고, 샷. 누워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있나 보다. 한 명 더 있나 보네요. 일단 숨겠습니다. 아니 잠시만, 야 이게 끊긴다고 이렇게? <laughs> 야, 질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엄청 큰일 날 뻔했네요. 자, 일단 쏴보고 하나 더. 아무도 없나? 없는 것 같네요. 자, 잠시만 장전하고
Defend this bleeding objective!
델타로 갑시다. 야, 근데 아웃포스트 모드는 좋은 게 딱 그거 하나인 것 같아요. 점수가 정말 잘 모인다. 점수가 <laughs> 로켓 솔 점수가 정말 잘 모이네요. 확실히. 벌써 만점이야. 여기서도 노릴 수도 있고 저기서도 노릴 수 있어서 여기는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자, 철조망 끊어진 대로 일단 올라가 봅시다. 그리고 숨고 쏴주고. 야, 없는데 아무도 없네. 이렇게 허술하다고? 아, 있네요. 네, 이렇게 허술할 리가 없지. 분명 있는데 숨어 있었나 보다. 자, 브라보로 갑시다.
Soldiers, get destroying the objective!
이러면은 꼬리 잡기죠. <laughs> 또 어쩔 수 없이 꼬리 잡기죠 또.
꼬리에 꼬리 물고. 야, 이거 정말 도미네이션이랑 비슷하다. 저번에도 느꼈었던 거지만 정말 도미네이션이랑 너무 비슷하다. 자, 일단 한번 쏴주고 빠져주고 보급 받고 쏴주고. 야, 뭐냐? 키가 왜, 잠시만. 야, 이거 버그냐? 오른쪽으로 자동으로 간다. 미쳤다 지금. <laughs> 야, 키보드가 맛이 갔나? 어이씨, 왜 이러지? 자, 일단 재장전 좀 하고 다시 쏴주고. 계속 저기 있네요. 왜 저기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보급 다시 받고 저격수도 있고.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으악! 아이, 기름통 터졌어, 씨. 야, 근데 자잘하게 버그가 있다. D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계속 오른쪽으로 가냐? 계속 로켓 런처로 견제 좀 해주고. 자, 교회로 올라갑시다. 일단 언덕에도, 이 옥상에도 많을 것 같은데 일단 올라가보고. 아, 옥상은 벌써 올라가 있네요. 자, 그러면 브라보. 야, 다 뺏었어?
This objective must be defended!
<laughs> 아군 이번에 너무 잘하는데? 내가 할 게 없다. <laughs> 할 게 없다. 야, 아군이 뭐 그냥 다 해먹네. 자, 알파 갑시다.
Gotta capture the objective!
제일 먼데? <laughs> 하필 제일 먼데네. 알파랑 델타 뺏겼고. 알파는 벌써 갔겠네요. 찰리? 찰리 지켜야 될 것 같은데.
Soldiers, defend the objective!
일단 찰리 지키러 가봅시다. 일단. 어차피 알파 먹고 지금 찰리 쪽으로 갔을 거예요. 역시 폭설을 했죠? 찰리 폭설했고 델타 쪽도 설치하고 지금 안테나 부수고 오고 있을 테고. 아, 있다. 뭐 일단 몇 명이지? 아니, 야, 진짜 <laughs> 스테한테 진이야 진짜. <laughs> 아, 가슴 아프네. 여러 명 있다. 좌우의 지금 미니맵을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있다.
일단 찰리로 뜁시다, 뜁시다. 좀 잡으면서 뛰었었어야 되나. 아, 진짜. 일단 50티켓 넘었기 때문에 비행기가 나왔겠죠. 비행기도 좀 타고. 아, 이 비행기 내 건데. 그럼 탱크를 탑시다. 비행기 못하면 탱크라도 타야죠, 우리가. 자, 브라보, 찰리, 델타. 알파는 뺏었고, 브라보?
Destroy the objective.
브라보로 가볼까? 왠지 사람이 브라보 쪽에 없을 것 같네. 안녕하세요, 소프라님. 반갑습니다. 아니, 주말에 너무 열심히 하고 계시던데. <laughs> 토요일은 제가 일이 없어갖고 잠시 잠시 참가를 했는데. 자, 브라보. 브라보 쪽에 아군이 그래도 좀 있긴 있네요. 탱크인가? 탱크인 것 같은데. 저분 탱크네요. 자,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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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는 것 같은데. 네, 아니, 참가해서 앞에서 얼쩡거리긴 했었거든요, 제가. <laughs> 근데 같은 분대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분대에서 같은 분대가 잘 안 되다 보니까 좀. 야, 이거 근데 풀밭이라서 정말 안 보이긴 한다. 아까 탱크가 있었는데? 어디 갔냐? 여기 있네요. 타고 있는 데가 탱크인가 보네요. 맞네요. 자, 한 대, 두 대. 야, 이거 근데 풀밭에서 하니까 진짜 하나도 안 보인다. <laughs> 1인칭 시점으로 하니까 정말 하나도 안 보이네요. 자, 일단 전진해 봅시다. 탱크는 좀 잡아줘야 되겠다. 저 탱크 한 대 더 있는 것 같은데. 뒤에서도 지금 노려주고 큰일 났네요. 터졌다. 버려. <laughs> 아이, 너무 깊이 들어가지 말걸. 욕심이 과했네요. 자, 브라보, 똑같이 그냥 알파 브라보 계속 계속 지키고 있나 보네요. <laughs> 어떡해. 찰리, 찰리 가자.
아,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찰리 뺏었고. 저기 여기서 오네요 또.
Enemy machine gunner sighted.
잡았고. 자, 안에서 좀 보급도 좀 받고. 돌아올 것 같으니까 견제 좀 해줘야 되겠네요. 야, 여기 돌아갔을 것 같다. 돌아갔겠네요. 여기까지 돌았나 보다 벌써. 다 잡았나 보네요. 근데 야, 브라보고 뺏겼어? 그새 브라보 뺏겨버렸네요. 자, 차 타고 브라보로 가야죠. 야, 아웃포스트 모드가 이게 정말 좀 귀찮다. 진짜 domination 하는 느낌이다. Domination 재미없어서 정말 정말 안 했는데 맨날 이거 꼬리 물기도 아니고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아니 뭐 라디오 타워 짓는 거 다른 점이라고 하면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라디오 타워도 솔직히 의미 없죠. 그냥 점수 주는 거밖에. 야, 탱크 있는 것 같은데? 탱크죠? 야, 살려줘요. 으악, 살려줘요. 버려, 빨리 버려. 죽다 살았네. 아유, 뒤에도 보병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유. 야, 트롬본치노도 근접해서 두 방 맞으니까 그냥 죽는다. 트롬본치노도 세긴 세네요, 확실히. 어우, 비행기. 폭격기는 지금, 아이, 못 탔어? 에이씨, 내가 먼저 탔잖아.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폭격기도 이제 특성 4렙을 찍어가지고. 안녕하세요, 뻘띠님. 반갑습니다. 탱크가 있는 것 같은데, 있죠? 있네. 이거는 찍다 말아가지고 아직 조금 많이 없구나. 철갑탄 같은 것도 없고, 없네요. 돌아가야 되겠다. 옆으로 돌아서 탱크를, 일단 탱크부터 없애야 되겠네요. 적 탱크부터 없애고. 근데 어디까지 갔냐? 진짜 어디까지 갔냐? 야, 아니 뒤로 빠지는 거 봤는데?
Do not leave the combat area, soldier.
<laughs> 야, 진짜 어디까지 갔냐? 뒤로 빠지는 것까지 보고 왔는데. 저건가? 불타는 거?
Stay in the fight, soldier.
이미 잡았나 보죠? 잡은 것 같은데? 잡은 건가? 일단 브라보 뒤로 갑시다. 이제 없는 것 같으니까. 포탑 라디오 타워 데미지도 좀 주고. 야, 점수 맛있다. 점수 개 맛있다. 야, 이거 근데 장비 탱크 같은 거 업하기 좋겠다. 탱크 같은 거 업하기는 좋겠네요. 점수를 이렇게 먹으니까. 야, 저거를 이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일단 수리 좀 하고. 야, 여기 근데 장비 수리하는 게 없어가지고 좀 그렇다. 아, 보병도 이렇게 너무 근접하면은 좀 무서운데? 아, 탱크 잠시만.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야, 이건 아니지 진짜. 야, 이거 졌다. 이건 지겠다. 살려줘요. 예, 보병이나 어떻게 잘라야 되나? 규칙은 그때 공지 올린 지 오래됐는데 한 4, 5일 됐어요. 자, 다시 비행기. 내 비행기. 그렇지. 나도 비행기. 아까 어디였지? 브라보였죠? 야, 이걸 한 명도 못 잡았다고? <laughs> 야, 이거 한 명도 못 잡았다고? 어우, 잠시만. 비행기 탈 때가 아니었어. 나 지금 비행기 탈 때가 아니었네.
Damn right. Destroy the objective.
일단 비행기를 버릴게요. 브라보 쪽 간 다음에 버려야 되겠다. 브라보? 브라보로 갈까? 어디로 갈까? 브라보 쪽에서 일단 버려야 되겠다. 버리고. 자, <laughs> 공중에서 한번 찍어봅시다.
We require air support. A JV-2 Thunderbolt is needed.
아이, 근데 저쪽에 찍을걸. 아, 잠시만. <laughs> 로켓도 못 찍고 끝나버렸어. 아니, 점수가 5만 점 있었는데 비행기 타고 있어서 못 쐈어요. 아.